남유다가 BC 586년에 바벨론에 의해 패망을 합니다. 오늘 본문 예레미야 21장은요, 패망하기 직전 2년 전, 그러니까 BC 588년을 배경으로 하고 있습니다. 이제 2년 후면 남유다도 망해요. 그리고 오늘 본문에 나오는 시드기야 왕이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었습니다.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지금 남유다를 공격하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남유다의 <coughs> 마지막 왕이었던 이 시드기야가요, 애굽의 도움을 받아서 이 바벨론으로부터 벗어나려고 했거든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시드기야 왕의 정책은 친애굽 정책이었습니다. 그러니까 바벨론의 입장에서는 어떻게 했어요? 당연히 괘씸하죠. 친바벨론 정책이 아니었어요. 그러니 공격할 수밖에 없는 것 아니겠습니까? 바벨론의 공격이 시작되자 시드기야 왕은 오늘 1절에 보니까 바스훌과 스바냐라는 이 두 사람을 예레미야에게 보냈고요. 중보 기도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자, 2절을 다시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2절요. 함께 읽읍시다. 2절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중보 기도를 요청하는 것은 참 잘하는 것입니다. 네, 그렇게 해야 합니다. 하지만 2절을 이렇게 좀 자세히 보면 기도를 요청하는 이 시드기야 왕의 태도에 뭔가 좀 석연찮은, 소위 좀 찝찝함이 있어요. 다시 한번 2절을 읽어보도록 할까요? 한번 읽으시면서 여러분들의 눈에 좀 거슬리는 게 있다면 한번 보십시오. 우리 다시 한번만 읽어봅시다. 시작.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이 우리를 치니 청컨대 너는 우리를 위하여 여호와께 간구하라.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하니. 어떤 말이 눈에 걸리십니까? 우리를 위하여. 뭐 그럴 수도 있겠죠. 근데 저에게는 한 단어가 계속 걸렸는데 혹시라는 단어였어요. 혹시. 혹시. 자, 혹시. 이 말이 무슨 뜻이에요? 그러할 일 없겠지만 만일에, 이런 뜻이죠. 또는 어쩌다가 우연히, 이런 뜻이기도 하고요. 또는 그렇게 되면 좋고 아니면 말고, 이런 뜻이에요. 혹시나 <laughs> 혹시나 가정과 추측의 뉘앙스를 담은 부사이죠. 자, 지금 시드기야 왕은 바벨론의 공격에 아주 다급했거든요.
그러니까 이런 말을 써도 되나요? 똥줄이 탔어요. 똥줄이. <laughs> 엄청 다급했어요. 지금 예루살렘 성을 포위하고 있었거든요. 그러니 기도를 요청할 수밖에 없었죠. 이것까지는 참 잘한 거라니까요. 근데 문제는 뭐냐? 기도를 요청한 시드기야 왕은 기도를 요청하고 나서 본인도 뭘 해야 되는 거예요? 기도해야죠. 무릎 꿇고 회개하면서 진짜 주님의 은혜를 구해야죠. 하나님이 아니면 결코 지금의 상황을 풀 수 없다. 이런 간절함을 가지고 정말 하나님 앞에 매달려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시드기야는 그렇게 하지 않았어요. 제가 왜 이렇게 말을 하느냐? 오늘 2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혹시 그의 모든 기적으로 우리를 도와 행하시면 그가 우리를 떠나리라. 혹시나 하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기 때문이거든요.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은 유일한 답이 아니었습니다. 시드기야에게 하나님은요, 자신이 취할 수 있는 선택의 소위 옵션 상황 가운데 그냥 하나예요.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는 자가 간절하겠습니까? 아니요. 말로는 그렇게 할 수 있겠죠. 여러분, 우리의 상황으로 한번 그대로 적용해 보세요. 우리가 선택사항이 너무나 많아요. 이것도 할 수 있고요. 저것도 고를 수 있어요. 간절합니까? 아니요. 간절하지 않죠. 고민은 되죠. 뭘 할까? A를 할까? B를 할까? 고민은 할 수 있겠죠. 하지만 간절하지는 않습니다. 왜? 둘 중에 하나 내가 취사 선택하면 되니까. 그게 혹시예요. 지금 시드기야 왕에게 하나님은 그냥 혹시의 한 수단일 뿐이었습니다. 간절할 리가 없죠. 그냥 해보는 거예요. 자기가 할 수 있는 상황 가운데 하나였기 때문에 얻어 걸리면 좋은 거죠. 시드기야 왕의 이러한 태도는요, 간절함이 없습니다. 하나님의 도우심을 완전히 확신하는 태도가 아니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다급한 일이 있을 때 우리 역시 중보 기도를 요청해야죠. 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의인의 간구는 정말 역사하는 힘이 있기 때문입니다. 중보 기도는 힘이 있어요. 너무나도 중요합니다. 하지만 기도를 요청하기만 하면 안 돼요. 다시 기도를 요청하기만 하면 안 된다고요. 이게 무슨 말이죠? 남들에게는 기도 요청하고 정작 자신은 기도하는 것을 소홀히 한다면, 심지어 혹시나 하는 마음으로 요청하는 것이라면 우리나 시드기야나 별반 다를 게 없는 것이죠. 오늘도 우리는 새벽을 깨우며 기도하기 위해 나왔습니다. 비가 주룩주룩 옵니다. 오늘도 광복절인데 쉬는 날이라고 벌써 주말부터 놀러를 많이들 떠나셨습니다. 뭐하러 이 새벽을 오셨습니까? 저야 설교하기 위해서 나왔는데 무엇 때문에 오셨어요?
여러분, 바라기는 혹시나 하는 마음이 아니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냥 내가 선택할 수 있는 옵션 상황 가운데 하나가 새벽 기도다, 그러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진짜 우리의 모든 것이 하나님임을 고백하면 좋겠고요. 주님 앞에 나아가는 것만이 나의 유일한 답이다 라는 것을 다시 한번 확인하는 그런 귀한 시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시드기야 왕은요, 예레미야에게 기도를 요청했습니다. 자, 그러자 예레미야가 대답합니다. 5절과 6절을 보십시오. 예레미야의 대답인데요. 5절과 6절 두 절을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든 손과 강한 팔, 곧 진노와 분노와 대노로 친히 너희를 칠 것이며 내가 또 사람이나 짐승이나 이 성에 있는 것을 다 치리니 그들이 큰 전염병에 죽으리라 하셨다라. 하나님은요, 이미 답을 내리셨어요. 이미 답을 내리셨다고요. 남유다 백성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그들을 치실 것이다 라고 분명히 밝히고 계십니다. 5절을 보세요. 점점 더 하나님의 징계가 커지고 있는 거 보이세요? 진노, 분노, 그리고 마지막이 뭐예요? 대노, 말 그대로 큰 노, 대노로 하나님의 징계가 점점 더 커질 것이다. 이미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러한 하나님의 징계는 7절 마지막 부분에도 동일하게 나타나는데요. 여러분, 7절 하반절 저 뒤쪽을 한번 가보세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그가 칼날로 그들을 치되 측은히 여기지 아니하며, 두 번째 긍휼히 여기지 아니하며, 세 번째 불쌍히 여기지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뭐뭐 하지 않겠다라는 이 부정어가 세 번 반복되고 있습니다. 이것은 남유다 백성들을 향한 하나님의 징계가 얼마나 매서운지를 지금 그냥 밝히 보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의 징계의 도구로 바벨론의 왕이었던 느부갓네살을 하나님이 쓰시겠다는 거예요. 그 징계가 얼마나 냉혹하고 얼마나 무섭고 얼마나 처절한지를 지금 우리들에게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런 가운데 오늘 본문 13절에 보면 그냥 마침표를 꽝 찍습니다. 하나님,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시오라고 요청하는 이 말에 대해서 하나님은 한마디로 뭐라고 대답을 하시느냐? 13절을 보세요. 결론을 내리거든요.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골짜기와 평온 바위의 주민아 보라, 너희가 말하기를 누가 내려와서 우리를 치리요 누가 우리의 거처에 들어오리요 하거니와 나는 네 대적이라. 이게 오늘 결론이에요.
2절에서 시드기야 왕은 요청했잖아요. 청컨대 우리를 도와달라. 하나님께 그렇게 기도해라. 우리의 도움이 되어 주십시오. 이렇게 지금 요구하고 있다고요. 요청하고 있다고요. 그거에 대한 한마디 13절이에요. 하나님이 뭐라 말씀하시죠? 나는 너의 도움이 아니라 너의 대적이다. 하나님의 답이 이미 내려졌습니다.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시드기야 왕이 아무리 몸부림을 친다 한들 하나님이 내려진 이 답이 변할 수 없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리신 이 답은 어떠한 상황이든 간에 어떠한 조건이든 간에 그대로 진행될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이러한 상황 가운데 시드기야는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최종 결정권자가 시드기야 왕이 아니잖아요. 최종 결정권자는 하나님이시잖아요. 그러면 최종 결정권자이신 하나님의 그 요청, 하나님의 그 말씀하심에 들어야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자, 우리도 한번 들어보시죠. 8절입니다. 8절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말씀하시기를 보라, 내가 너희 앞에 생명의 길과 사망의 길을 두었노라. 너는 이 백성에게 전하라 하셨느니라. 여러분, 생명의 길, 사망의 길, 이 두 길만이 우리 앞에 놓여져 있습니다. 다른 길 없어요. 다른 옵션 없습니다. 꼭 이런 얘기하면 다른 길을 꼭 얘기하는 분들이 있는데 없어요. 사망의 길, 생명의 길, 이 두 길만이 우리 앞에 딱 놓여져 있어요. 어느 길 가시겠습니까? 이렇게 지금 제가 묻고 있는 제가 웃기는 거죠. 어느 길로 가야 합니까? 당연히 생명의 길이죠. 그렇다면 지금 시드기야 왕과 남유다 백성들이 가야 할 그 생명의 길은 도대체 뭐냐라는 거예요. 도대체 무엇이겠습니까? 9절입니다. 9절 읽겠습니다. 시작. 이 성읍에 사는 자는 칼과 기근과 전염병에 죽으려니와 너희를 에워싼 갈대아인에게서 나가서 항복하는 자는 살 것이나 그의 목숨은 전리품같이 되리라. 자, 바벨론이 지금 예루살렘을 둘러싸서 공격하고 있습니다. 버티는 것에는 한계가 있어요. 예루살렘 성읍에 비축되었던 식량 다 먹으면 어떡할 건데요? 버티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고요. 시간의 차이만 있을 뿐이지 결국 바벨론에 의해 패망당합니다. 이미 답이 내려졌어요. <clears throat> 그렇기 때문에 사망의 길은 뭐냐? 지금 예레미야가 외치는 거예요. 안타깝지만 예루살렘 성읍에 버팅기는 것이 사망의 길이다. 버팅겨봤자 없다라는 거예요. 바벨론에 대해 항전해봤자 없다는 거예요. 예루살렘 성읍에 남아있으면 있을수록 그 결과가 뭐죠? 칼과 기근과 전염병으로 다 죽는다. 사망의 길이다.
그럼 반대로 생명의 길은 무엇입니까? 오늘 본문에서 얘기하죠. 갈대아인에게 항복하는 거래요. 여기서 갈대아인은요, 바벨론 왕의 군대를 뜻하거든요. 그러니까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이것이 너희들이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이다. 지금 구절이 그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야 지금 이들의 결론이 어떻게 이루어졌는지를 다 알고 결론을 이미 갖고 난 이후에 거꾸로 지금 예레미야 21장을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얘들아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라는 이 말이 그렇게 불편하지 않아요. 답을 다 아니까. 그러니까 스포츠 경기 재방송 보는 거예요. 누가 이겼는지 다 아니까. 그거 보는데 뭐 긴장할 게 뭐가 있겠어요. 라이브가 아닌데. 지금 우리는 결론을 다 내놓고 이걸 보니까 그렇게 뭐 그래 바빌론에게 항복하고 뭐 70년 후에 하나님이 다시 돌아오게 하시는데 이러고 있으니 이 말이 불편하지 않는다고요. 그런데 제가 이 상황을 한번 바꿔볼까요? 우리나라가 일제치하에 있을 때 상황으로 그대로 한번 적용해 봅시다. 그럼 상당히 우리 마음에 불편한 얘기예요. 불편함을 뛰어넘어서 화나는 얘기예요. 특별히 오늘이 광복절이잖아요. 1945년 우리나라가 일본으로부터 광복된 것을 기념하고 대한민국 정부 수립을 기념하는 날 아니겠어요? 그냥 빨간 날이 아니잖아요. 우리나라의 광복이 그저 온 것 아닙니다. 우리에게 알려진 또한 알려지지 않은 수많은 독립투사들의 죽음의 핏값이 있는 거예요. 그들의 헌신과 그들의 목숨값을 우리가 먹고 있는 것 아니에요? 악랄하기 그지없는 일본의 그 해유와 그 끝없는 모략을 끝까지 버티면서 대한민국의 자유를 위해 목숨을 바친 민족 선열이 있었잖아요. 그들의 핏값 때문에 우리가 이 자유를 누리고 있고 2017년 8월 15일 오늘이 72주년이거든요. 그 광복절을 기념하는 것 아니겠냐는 거죠. 그런데 일제치하의 상황에서 어느 누군가가 외치는 거예요. 버티면 죽는다. 일본에게 항복해라. 이것만이 우리 민족이 사는 길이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오늘 예레미야 21장이 그냥 흘려보내시면 절대 안 돼요. 아, 일본 놈들이 죽이고 있는데, 야, 우리가 사는 길은 버티는 거 아니야. 일본에게 항복하는 거야. 두 손 두 발 들고 일본 앞에 항복해라. 이게 생명의 길이다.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지금 예레미야가 외치고 있습니다. 버티면 죽는다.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이게 우리가 살 수 있는 생명의 길이다. 남유다 백성들이 어떻게 해야 하는 것입니까? 저는 이게 너무 고민이었어요. 오늘 본문의 고민이 여기에 있는 거예요. 그냥 사망의 길, 생명의 길, 생명의 길로 갑시다. 이게 아니라고요. 어떻게 하시겠습니까? 진짜 어려운 얘기예요. 수많은 남유다 백성들은 예레미야를 매국노 반역자로 취급했죠. 자, 어제 본문 한번 보시겠어요? 20장 8절을 한번 보세요. 매국노 반역자로 완전히 개취급을 했거든요. 20장 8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내가 말할 때마다 외치며 파멸과 멸망을 선포함으로 여호와의 말씀으로 말미암아 내가 종일토록 치욕과 모욕거리가 됨이니이다. 당연하죠. 당연하죠. 여하튼 간에 시드기야 왕은 친애굽 정책인데 정치적으로는, 그리고 지금 항전하고 있는데, 지금 예루살렘이 포위됐다니까 항전하고 있다고요. 목숨을 내걸고 지금 다른 사람들 싸우고 있는데 어느 뜬금없는 한 놈이 지금 여론을 흐트리는 거예요. 당연히 조롱거리, 모욕거리, 치욕거리 되죠. 예레미야를 매국노 취급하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우리는 알죠. 예레미야는 바벨론에게 이 남유다를 팔아먹기 위한 매국노가 아니라고요. 오직 하나님께서 자신에게 주시는 말씀을 따라 선포하는 것뿐이었잖아요. 자, 20장 9절을 보세요. 20장 9절. 예레미야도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20장 9절입니다. 읽습니다. 시작. 내가 다시는 여호와를 선포하지 아니하며 그의 이름으로 말하지 아니하리라 하면 나의 마음이 불붙는 것 같아서 골수에 사무치니 답답하여 견딜 수 없나이다. 예레미야도 다시는 내가 이 얘기 하나 보다. 내가 미쳤지, 미쳤지. 지금 이게 지금 느껴지세요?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얼마나 힘들었으면 어제 본문 20장 14절 이하를 보면 제가 다 읽지는 않겠지만 예레미야가 한탄을 해요. 20장 14절 이하를 한번 보세요. 내 생일이 저주를 받았더라면, 어머니가 나를 낳던 날이 복이 없었더라면. 그러면서 자신의 신세를 한탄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 길을 가야 했어요. 왜요? 이유가 없어요. 하나님의 말씀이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그거예요. 친애굽 정책이든 친바벨론 정책이든 정치적인 책략, 그것을 따지는 게 아니어서, 그거 따졌다면 예레미야는 하나님의 사람이 아니었을 뿐만 아니라 이미 죽었죠. 그런 것에 의해서 지금 움직이는 것이 아니라요. 예레미야가 이렇게 외쳤던 것, 내가 다시는 이 얘기 하나 보라, 이렇게 마음 먹었음에도 불구하고 답답하여 견딜 수 없었던 이유는 딱 하나, 예레미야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니라.
그래서 오늘도 지금 외치고 있는 거예요. 버팅기면 죽는다. 바벨론에게 항복해라. 미치는 얘기예요. 이 매국노 새끼야. 이 얘기 지금 듣고 있는 거라니까. 예레미야가 가야 하는 길이 너무나 힘들어서, 이건 힘든다기보다 그냥 죽는 길이었어요. 죽는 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의 상황을 버티느냐 아니면 지금의 상황 가운데 두 손 두 발 들고 항복하느냐. 오늘 본문에서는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는 거예요. 참 어려운 얘기인데 중요한 것은 뭐냐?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가 무엇이냐. 아, 이제 여기에 있는 거예요. 여기. 버티느냐 항복하느냐. 우리는 지금 여기에만 초점을 막 두잖아요. 이렇게 바꿀 수 있겠죠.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가 버티는 것이라면 끝까지 항전해야 됩니다. 하나님의 뜻이 항복하는 것이라면 어느 누가 조롱할지라도 항복하는 거예요. 버티느냐 항복하느냐 여기에 초점을 두지 마시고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가 적용해야 될 것은 하나님의 뜻하심이 어디에 있는가. 우리가 다 아는 거거든요. 그런데 희한한 건 뭔지 아세요? 이 상황이 우리의 상황으로 딱 들어오면 하나님의 뜻이 이렇게 물론 얘기는 하지만 당장 급하니까 살아야 하니까 뭐만 눈에 보이냐면 야 버텨야 되는 거야? 야 항복해야 되는 거야? 요 말만 딱 들어와. 요 말만. 요 말만. 진짜 힘들어요. 어제 본문을 묵상하면서 아 이게 진짜 힘들었어. 진짜. 우리는 질문하게 되죠. 야 대체 그러면 하나님의 뜻하시는 바가 뭐냐? 도대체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냐? 버텨야 되는지 항복해야 되는지 이걸 어떻게 알 수 있느냐? 여러분, 이런 질문에 대한 답으로 우리는 수학 공식을 원하잖아요. 딱 공식 딱 대입하면 답이 딱딱딱 나오는 거 얼마나 좋아요. 우리 다 그거 원하잖아요. 근데 제가 말씀드리는데 답 없어요. 믿음의 공식 없습니다. 이 함정에서부터 빠져나오셔야 돼요. 믿음의 공식 없어요. 그건 뭐냐? 굳이 제가 공식을 하나 말씀을 드린다면 그것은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이게 제가 굳이 공식이라는 말을 인용한다면 날마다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거예요. 만약에 믿음의 공식이 있다라고 한다면, 가정한다면 시간이 지나면 사람들에게 뭐만 남는 줄 아세요? 하나님은 안 남아요. 믿음의 공식만 남아요. 그게 인간이에요. 그게 우리라니까요. 그래서 하나님은 믿음의 공식 안 주세요. 하나님이 원하시는 바가 뭐예요? 너 오늘도 내 앞에 서라. 나한테 물어봐라. 그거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12절을 한번 보세요. 12절.
12절, 오늘 본문이에요. 21장 12절 같이 읽읍시다. 시작. 여호와께서 이와 같이 말씀하시니라. 다윗의 집이여, 너는 아침마다 정의롭게 판결하여 탈취당한 자를 압박자의 손에서 건지라. 여기까지요. 아침마다요. 아침마다. 어제 했다고 오늘 되는 것 아니더라고요. 오늘 되었다고 해서 내일이 보장되는 것 아닙니다. 아침마다요. 날마다요. 하나님 앞에 서는 거예요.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오늘 광복절입니다. 일제의 불의와 착취, 억압과 옥죄임에서 벗어나 정의와 자유, 평등과 평화를 얻게 된 날이죠. 바라기는 이러한 광복의 기쁨이 죄악의 불의와 착취, 죄악의 억압과 옥죄임에서 벗어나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이미 이루어진 정의와 자유, 평등과 평화를 누림으로 하나님을 온전히 기뻐하는 한 날이 되기를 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망의 길에 서지 맙시다. 네, 당연한 거죠. 생명의 길에 섭시다. 그 생명의 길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의 뜻이 무엇인가를 날마다, 아침마다, 새벽마다, 시시때때로 계속해서 묻는 것입니다. 참 힘듭니다. 하나님의 뜻이기에 지금 항복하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뜻이 마지막까지 항전하는 것이라면 우리는 항전해야 할 것입니다. 그 상황이 어떠하든지 간에 계속해서 물읍시다. 하나님의 뜻이 무엇입니까? 아침마다, 날마다 주님 앞에 섬으로 우리는 그 길을 가야 할 것입니다. 혼자 가면 힘들어요. 같이 가라고 이렇게 믿음의 동역자를 세워주셨잖아요. 우리 서로 함께 갑시다. 손에 손을 잡고 주님 앞에 서는 그 기쁨 속에 우리들의 모든 삶이 주님 앞에 기쁨이 될 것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참 오늘 본문을 보면서 특별히 오늘 광복절이어서 더더군다나 이 본문이 그냥 쉽게 참 지나쳐지지 않았습니다. 항복해야 하느냐, 끝까지 항전을 해야 되느냐, 참 힘든 얘기입니다. 예레미야는 매국노 취급을 받았죠. 왜냐하면 바벨론에게 항복해라라고 외쳤기 때문입니다. 예레미야가 그렇게 외쳤던 이유는 딱 하나죠. 하나님이 그에게 말씀하셨고 하나님의 답이 바벨론에게 항복하는 것이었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버티느냐 항복하느냐 여기에만 자꾸 우리들의 시선이 가는데 그 이면에 하나님의 뜻이 어디에 있는가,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우리가 날마다 구하기를 소망합니다. 어제 됐다고 해서 오늘 이루어지는 것도 아니고 오늘 됐다고 해서 내일이 안전빵으로 이루어지는 것도 아닙니다. 주님, 그런 착각에 빠지지 않기 원합니다. 또한 그러하기에 오늘도 이 새벽을 깨우며 아침마다, 새벽마다, 날마다 우리는 주님 앞에 설 뿐입니다. 주님, 인도해 주십시오. 주님, 정말 우리를 하나님의 도구로 또한 억압자의 손에서 진짜 벗어나게 하는 자유의 도구로 저희들을 사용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오늘도 이 땅 가운데 드러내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게 하여 주십시오. 살아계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